아, 저 맨날 궁금하는데 한국 분들이 어디서 이런 거 배워요? 원래 그 몸에다가 그런 게 뭐지?
음.
습독, 습독되어 있나?
아!
아,
나도 남자친구한테 업어줬으면 좋겠어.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건 조금, 이, 이거 너무 매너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마리코라고 합니다.
저는 일본에서 온 서울의 아리수입니다. 음, 네, 알아요.
매너? 매너?
매너, 마나, 마나, 마나.
밥을 먹는 매너? 밥을 먹는 매너의 매너?
마나손 때 어떤
문을 열어줄 때, 열어줬을 때나,
아 진짜 무거운 거 가졌을 때 그냥 장난치면서 아 나 무거워 막 이러면서 하는데 그냥 쑥 가져가 줄 때
음, 차도, 차도 같은 거에. 차도 차가 오면은 위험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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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거.
어. 그러니까 아까 가방을 들어주거나 하는 것도 다 사람마다 개박해지만 일본에서는 볼 수 없는 남자의 그 행동 중에 하나래요, 그게. 네, 저 사이토에서 봤어.
헐, 좋아요.
연예인들의 매너?
저 사진 봤거든요. 그 하그하는 싱에다가 이렇게 해, 해도 되는데 일부러 이렇게 그냥 손을 안 닿게.
네. 아, 연예인들의 매너? 아!
이거지 이거지.
그거, 이거 촬영을 아예 안 할 때죠? 에? 이거 뭐 하는 거예요? 가려, 가려주는 거예요?
햇살이 햇빛이 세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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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이런 거.
어떤 거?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매너상 이렇게 허리에다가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안 닿게.
어어. 어어. 아, 저 맨날 궁금하는데 한국 분들이 어디서 이런 거 배워요? 원래 그 몸에다가 그런 게 뭐지?
음.
습독, 습독되어 있나? 여자를 정말 여성분들을 잘 생각해주는 행동.
저 이거 공유님인가? 누군가 배우분이 이렇게 앉았는데, 아 공유가 아니라 뭔가 배우분이 애기랑 나왔던 영화 그 기사에다가 그 여자애가 너무 짧은 원피스 입었는데 이렇게 여기에 있었던 그, 그 손수건을 이렇게 해, 해가지고 이거 해주는 걸 보고 애기한테 설렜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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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아, 이렇게 일단 스킨십을 많이 안 하게 손 이렇게 여자 몸에다가 이렇게 안 하게.
응.
와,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건 조금 이, 이거 너무 매너했다. <laughs> 아,
근데 솔직히 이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한국에서 많지 않아? 업어주는 거. 와, 아, 그러네. 지금 이- 아, 이거 뒤쪽에서 찍었구나.
나도 남자친구한테 업어줬으면 좋겠어.
아,
와, 이거 봤어요! 후배들이 이렇게 태연을 이렇게 해주는.
아,
입에 들어간대요, 자주. <laughs> 음, 근데 이거는 그 드라마 보면서 그 업어주는 장면에서 항상 남자 배우분들이 그 자기가 입는 자켓 같은 거를 벗고 엉덩이에다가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묶어주고.
<clears throat>
어, 맞아, 맞아.
이거 열어주는 거.
뭐, 완전, 완전 그냥 아무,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데?
<clears throat> 아,
제가 처음에 한국 남자분들이랑 만났을 때 이런 거 어떻게 이런 거 뭐 이런 거에 눈이 가지 할 정도 완전 자연스럽게 뭔가를 여러 가지 해줬어요. 이런 것들.
눈치 빨라.
눈치가 너무 빨라.
아, 이거 봤어요! 박보영님이 너무 가벼워가지고 의자가 높은데 안 내려갔어요.
어, 어. 아!
근데 그 옆에 있는 배우분이 내려주고 그거를 줬어요.
이거 그거잖아, 박현식님.
응.
오, 설레네 진짜. 이런 거 실제로 당하면 이제 실제로 못, 못 당하지만.
<laughs> 자기가 기거든.
여보, 아까 설렜어요. 아까 설렜어요. 아까 설렜어요. 어, 다 알거든요. 이거 많이 봐요, 무대에서. 예를 들면 둘이서 엠씨를 하거나 하면 둘이서 같이 대장을 하잖아요.
응, 응. 응.
디오님인가? 디오님이 착해.
음, 너무 좋아.
그냥 커플끼리 아니더라도 진짜 남자 어 뭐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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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봐봐! 치마가 짧아서 앉기 좀 그러, 그랬는데 어떡하지 했는데 성인분이 자켓을 벗고 이게 주는 거예요.
추워 추워. <laughs> 친구끼리도 하지 않아요? 이런 거 친구끼리도 해주는 것 같아요.
음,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
오!
아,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어!
오!
뭐야, 이거 드라마 보는 거예요, 저는? 아, 이거 자주 본다. 드라마에서.
아, 이거 봤어.
부딪히나?
은근히 부딪히는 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뭐야, 섹시해.
뭐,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이렇게 떨어지겠니? <laughs> 아, 아 맞아! 맞아! 아이돌들의 헤어 메이크업 해주는 사람들이 되게 키가 작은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한대.
귀여워. 이거 무슨 드라마지?
아, 맞춰주는 거야 시선을. 아! 아리스가 좋아하게 돼. 맞아 맞아. 공유 씨 아니에요?
아! 아, 오빠!
맞아, 이거 진짜 많이 봤어요. <laughs> 근데 이것도 이 자세도 힘든 것 같아요 솔직히.
응.
<laughs> 와, 진짜 진짜 좋다. 와, 너무 너무 다리가 긴 거 아닙니까?
그니까. 어, 어, 내가 좋아하는 진군.
진 어떡해.
안녕하세요. 진군! 진군 보고 싶어요. 헐.
아, 신데렐라네. 신데렐라야. <laughs> 왕자님이야.
대박이야. 결혼해야겠다, 그
<laughs> 이, 이 맞아요. <laughs> 근데 근데 넌, 넌 아리스는 겨드랑이 저거 남자분들의 겨드랑이 봤었을 때 부담스러워?
남자. 응. 응. 너무 많으면 부담스러워요.
어, 맞아요.
<coughs>
<laughs> 사실은 저는 음
그냥 귀엽게 있는 정도가 좋아해요.
<laughs> 그러니까 저, 저도 눈이 가요. 눈이 갈 수밖에 없는데 사실은 저는 이렇게 완전히 보이는 거는 저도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
비바이포.
<laughs> 아, 겨드랑이 매너라는 게 있구나. 다 하잖아요, 이거.
귀여워.
<laughs> 너무 웃기다 이거. 여자들의 매너가 있다고? 어떤 거지? <gasps> 어, 이거 저도 실제로 다 이런 게 있었는데 친구가 해준 것들.
오. <clears throat> 응. 응.
이거 원래 남자 아이돌들도 자주 하지 않아요? 이런 거? 와! 왜요? 왜?
<laughs> 알아요. 그 개그만 <clears throat> 키가 엄청 크시잖아요.
네. 남자보다 여자가 크면 조금 그렇다고 생각해서. 아, 아.
에이핑크 하영.
그 남자의 그런 것도 있잖아요. 여자보다 조금 키가 작으면 뭐뭐 이렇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사람들이 많아요.
헐.
남자랑 똑같이 하네. 와, <laughs> 치마 입었는데도 있던데.
아, 진짜 이거 자주 요즘에 여자 연예인분들이 반바지를 입으신데 이제 거의 엉덩이 사이가 보이잖아요.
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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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요즘 노출이 되게 심해요.
응, 응, 가슴. 응.
<gasps> 그 짧아요? 와, 진짜 위험하긴 하다.
저는 역시 여자가 여자 노출 지키려고 하는 게 네, 좋아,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매너선, 그냥 매너선. 여자의 그냥 몸을 이렇게 하지 않게. 여자도 부담, 부담스러워 느낄 때가 있잖아요.
응. <clears throat> 음.
실제로 진짜 이런 거 많이 쓰면은 조금 저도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나이보다는 어려 보이다 보니까 약간 귀여워 귀여워 막 이렇게 해줘서 여자든 남자든 이렇게 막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음, 근데 좀 별로예요, 솔직히.
맞아. 사실 이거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는 일인 것 같아요. 음.
그냥 친하면은 좋은데 약간 상대방이 친한다고 생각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터치를 하고 오는데 좀 한국은 보디 터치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아, 그거는 많아요.
응, 응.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엉덩이 이렇게 딱딱딱 여자들끼리 엉덩이 이렇게 하는 것도 신기했고 솔직히.
음. 음.
응.
그거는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서 친해지면 좋은데, 음, 처음 만난 사람한테는 조금 그렇지.
응, 응. 근데 이거는 진짜로 이런 매너선이 일반 사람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거 뭐예요? 음.
좀 많이. 약간 뭔가 한 번 그 만지기 시작하면 그게 이제 손 넘었다고 세, 생각하시나 봐요. 그 이후부터 뭔가 그렇게 만지거나 그러니까 좀 싫어해요, 저는.
저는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막 이렇게 하거나 엉덩이 쪽까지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진짜 놀랐어요.
응. 응.
남자가?
네.
어, 진짜요?
네. 근데 약간 사십 대, 오십 대쯤이었는데 조금 기분은 나빴죠. 근데 이런 건 정말 필요하는 것 같아요.
아저씨니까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매너로서.
완전 오지 않아요?
음.
이렇게 엉덩이 여기 허리에 엉덩이 가까운데 이렇게 꽉 잡으니까.
음.
네.
저 길거리에서 요즘 그런 게 있어서 진짜 신고하려고 했는데, 이거 진짜 한국이니까 그런 건 아닌데 일본에서도 진짜 있는데, 길거리에서 갑자기 저한테 완전 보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네, 계속. 그래서 뭔가 전화번호를 달라고 했는데 했는데 했을 때 약간 뭐 만지면서 전화번호 달라 막 이렇게 하길래 저 진짜 그래서 나 바로 인스타에 진짜 계속 계속 따라, 따라오네 막 삼십 분 따라왔다니까요. 응.
마리코 씨가 알아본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예, 아예 모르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어, 지금 진짜 무서웠어.
음, 정말 싫어. 오늘은요, 한국 연예인들의 매너선을 봤는데 저는 이거 자주 봤거든요. 인스타를 막 페북으로.
음, 아, 그치, 그치.
근데 일본에서는 자주 없는 그런 모습이니까 너무 좋다고 생각했고, 그 여자가 그 치마를 이렇게 막 이렇게 하거나 여름 되면 가슴이 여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보이거나 친구가 이렇게 지켜줬던 적이 있었거든요.
음.
너무 좋았어요.
저는 옛날부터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랑 사귀면서 한국 사람 중에 특징이 하나가 완전 사람한테 이렇게 눈치가 빠르다?
응.
사람을 이렇게 뭔가 했을 때 바로 이렇게 손이 나간다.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아, 대단하다고 느꼈던 부분이 있었어요. 이번 영상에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센스 짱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진짜 누구라도 중요한 매너인 것 같아요.
응, 응.
음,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댓글 달라주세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안녕!